샬롬, 안녕하세요. 우리 주일학교 가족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이야기는 너무나 잘 알려진 그런 이야기죠. 말씀이 또 그 나름대로 좀 긴 편이어서 혹시 가족들이 함께 말씀을 이미 읽으셨다면 조금 더 앞으로 나가셔서 설교를 드리는 그 순간부터 들으셔도 좋습니다. 루가가 전한 복음서 15장 1절에서 3절, 11절 뒷부분부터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세리들과 죄인들이 모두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모여들었다. 이것을 본 바리사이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은 저 사람은 죄인들을 환영하고 그들과 함께 음식까지 나누고 있구나 하며 못마땅해 하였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셨다. 어떤 사람이 두 아들들을 두었는데 작은 아들이 아버지에게 제 몫으로 돌아올 재산을 달라고 청하였다. 그래서 아버지는 재산을 갈라 두 아들에게 나누어 주었다. 며칠 뒤에 작은 아들은 자기 재산을 다 거두어 가지고 먼 고장으로 떠나갔다. 거기서 재산을 마구 뿌리며 방탕한 생활을 하였다. 그러다가 돈이 떨어졌는데 마침 그 고장에 심한 흉년까지 들어서 그는 알거지가 되고 말았다. 하는 수 없이 그는 그 고장에 사는 어떤 사람의 집에 가서 더부살이를 하게 되었는데 주인은 그를 농장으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다. 그는 하도 배가 고파서 돼지가 먹는 쥐엄나무 열매로라도 배를 채워보려고 했으나 그에게 먹을 것을 주는 이는 아무도 없었다. 그제서야 제정신이 든 그는 이렇게 중얼거렸다. 아버지 집에는 양식이 많아서 그 많은 일꾼들이 먹고도 남는데 나는 여기서 굶어 죽게 되었구나. 어서 아버지께 돌아가 아버지, 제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이제 저는 감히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할 자격이 없으니 저를 품꾼으로라도 써주십시오 하고 사정해 보리라. 마침내 그는 거기를 떠나 자기 아버지 집으로 발길을 돌렸다. 집으로 돌아오는 아들을 멀리서 본 아버지는 측은한 생각이 들어 달려가 아들의 목을 끌어안고 입을 맞추었다. 그러자 아들은 아버지, 저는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이제 저는 감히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할 자격이 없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렇지만 아버지는 하인들을 불러 어서 제일 좋은 옷을 꺼내어 입히고 가락지를 끼우고 신을 신겨주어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내다 잡아라. 먹고 즐기자. 죽었던 내 아들이 다시 살아왔다. 잃었던 아들을 다시 찾았다 하고 말했다. 그래서 성대한 잔치가 벌어졌다.
밭에 나가 있던 큰아들이 돌아오다가 집 가까이에서 음악 소리와 춤추며 떠드는 소리를 듣고 하인 하나를 불러 어떻게 된 일이냐고 물었다. 하인이 아우님이 돌아왔습니다. 그분이 무사히 돌아오셨다고 주인께서 살찐 송아지를 잡게 하셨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큰아들은 화가 나서 집에 들어가려 하지 않았다. 그래서 아버지가 나와서 달랬으나 그는 아버지에게 아버지, 저는 이렇게 여러 해 동안 아버지를 위해서 종이나 다름없이 일을 하며 아버지의 명령을 어긴 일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저에게는 친구들과 즐기라고 염소 새끼 한 마리 주지 않으시더니 창녀들한테 빠져서 아버지의 재산을 다 날려버린 동생이 돌아오니까 그 아이를 위해서는 살찐 송아지까지 잡아주시다니요 하고 투덜거렸다. 이 말을 듣고 아버지는 얘야, 너는 늘 나와 함께 있고 내 것이 모두 네 것이 아니냐. 그런데 네 동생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왔으니 잃었던 사람을 되찾은 셈이다. 그러니 이 기쁜 날을 어떻게 즐기지 않겠느냐 하고 말하였다. 이것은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께 정말 감사합니다. 네, 우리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말씀을 읽었는데요. 오늘 성서가 처음에 말을 어떻게 시작하냐면, 아니 글쎄 거기에 세리들하고 죄인들이 있었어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이 성서를 처음 읽었던 유다인들에게는 굉장히 경계심이 생기고 꼭 마치 영화를 볼 때 그 영화의 장르가 딱 파악이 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아, 이건 범죄물이구나. 아주 심각한 아주 악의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영화구나. 이런 생각이 딱 들 수 있는 상황인 겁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세리들과 죄인들과 어울려서 같이 먹고 드시고 이렇게 계신 상황을 보면서 이 바리사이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이 난리가 난 거예요. <gasps> 막 속이 부글부글 끓으면서 참지 못하고 막 불만을 터뜨리고 있는 거였죠. 뭐라고 불만을 했냐면, 아니 이 인간이 이가 죄인들을 받아들이고 같이 먹고 앉아있다 지금? 이러면서 <laughs> 굉장히 분개했어요. 막 불구락불구락 하면서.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거를 알아보시고 이런 비유의 말씀을 주신 것이 오늘의 그 유명한 돌아온 탕자라고 말하는 그 비유의 이야기입니다. 자, 이 예수님이 만드신 이야기 속에서 한 사람과 아들 둘이 등장합니다. 근데 그 사람의 두 아들 중에 큰 아들도 아니고 둘째 아들이 어느 날 찾아와서는 아버지에게 아버지, 아버지 유산 중에 저한테 올 몫을 지금 미리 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요즘에도 이런 일이 일어나기가 참 힘든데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이 예화를 드실 때 그 당시의 사람들에게 이런 일은 정말 상상도 못할, 혹은 아주 패륜적인, 아주 불효자, 정말 자식으로서 부모에게 할 수는 없는 일을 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유산이라는 것은요, 그 아버지가 자신이 그 재산권과 그 모든 걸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만큼 다 살아가시고, 그 다음에 내가 스스로 내 삶을 해나갈 수 없고 이 집안을 꾸려갈 수 없을 정도의 상태가 되면, 그 정도의 연세가 되고 또 그런 건강적인 상황이 되면 자신의 생명을 자기의 후손에게 맡기면서 재산을 그 후손에게, 자기의 재산을 포기하고 자기의 생명까지 맡기면서 주는 거거든요. 그런데 보통은 큰아들이 먼저 유산을 상속받고 그 다음에 둘째에게 가는 게 맞아요. 그런데 지금 둘째 아들이 아버지가 시퍼렇게 멀쩡하게 활동하시는 가운데 찾아와서 이렇게 하겠다는 거죠. 이것은 아버지를 모시지 않고 자식으로서의 도리를 하지 않고 나 독립할래요. 나 맘대로 나가서 살 거고 아빠 신경 안 쓸 거예요. 이렇게 말하는 것과 똑같은 일이었어요. 아버지를 저버리고 끊어내는 거죠. 와, 그리고 형을 무시하고 자기가 먼저 유산을 챙겨가겠다는 그런 무례를 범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둘째 아들이 뭐 아버지를 떠나가지고 뭐 돈을 다 잃고 거지가 되기 전에 이미 아버지 집에 있었을 때부터 그 마음이 아버지를 사랑하지도 않고 떠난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이미 죄인이었죠. 아버지를 사랑하고 잘 보필하다가 재산을 받는, 그렇게 받아야 마땅한데 그런 마음이 아닌, 아버지의 재산뿐만 아니라 축복을 받을 자격이 없는 그런 아들이었죠. 그리고 정말 재산을 아버지가 줬어요. 그리고는 아버지를 정말 멀리 떠나버렸어요. 먼 나라로. 여기 보면 고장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다른 동네에 조금 떨어진 지방이 아니고 다른 나라로 갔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아들이 아니나 다를까 아버지 곁을 떠나고는 마구마구 돈을, 자기가 받은 재산을 막 진탕 다 써버렸어요. 생각 없이. 거기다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기근이 들었죠. 모든 사람들이 다 살기가 어려운 상황이 되니까 가난한 사람들은 더 살기가 어려워지죠. 그래서 그가 정말 혼자 자기 삶을 지탱하고 책임져서 독립된 생활을 할 수 없는 상태까지 됐을 때 자기 잘못을 인정하고 아버지께로 돌아간 게 아니라 유대인으로서는 절대 해서는 안 될, 할 생각도 못할 짓을 저질렀다고 해요. 그게 바로 뭐냐면 그 다른 나라 사람, 이방 민족과 완전히 합쳐졌다는 거예요. 그건 무슨 뜻이냐면 콜라오라는 단어를 썼어요. 이 콜라오는 무슨 뜻이냐면 glue, 풀 혹은 본드 같은 거죠. 본드. 그런 것처럼 완전히 어떤 것과 아주 단단히 하나가 되는 걸 뜻해요. 그런데 누구하고 그렇게 됐다고요? 이방인하고요. 많은 사람들, 신학자들이 이런 해석들을 하는데요. 이런 표현은 어떻게 보면 종이 되었다는 것과 같은 뜻이기도 해요. 우리 여기에 종이 되었다고 되어 있죠. 우리 공동번역에. 종이 되었다고 해석할 수 있을 만한 사회적인 그런 상황이 있었어요. 종들 중에는 자기가 스스로 돈이 없어서 자기의 주권을 쉽게 얘기하면 그 어떤 주인에게 넘기고 그 주인이 주는 대로 먹고 사는, 살아갈 수는 있는 그런 위치가 되는 경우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유대인이 아니라 다른 이방인들에게 자기를 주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유대인들은 그 돼지를 굉장히 더럽게 여겨서 돼지 농장을 하는 경우는 이방인들을 고용해서 할 정도로 돼지를 더럽게 여겼거든요. 근데 그 돼지를 치는 일을 하고 있었고 그를 돼지보다 못한 사람으로 여겼기 때문에 아무도 그에게 돼지에게 주는 음식조차 그에게 허락하지 않아서 맨날 돼지가 먹는 거 보면서 돼지의 먹는 것을 자기가 어떻게든 좀 얻어먹고 싶어서 막 배를 곪고 있는데 먹지 못하고 굶주린 그런 상태에 있었다고 표현해요. 진짜 이 표현은요, 유대인으로서의 그 dignity, 그 존엄성을 완전히 완전히 꾸정물에 처박은 그런 상황인 거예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유대인들이 어떤 느낌이 들었겠어요? 이 둘째 아들 이거 뭐야? 딱 저 세리들 같네. 딱 저 죄인들이네. 그쵸? 세리들이 뭐예요? 자기 동족을 등치고 자기 동족에게서 피를 빨아가지고 자기 배를 채우고 동족을 집어삼킨 그 민족의 로마인들에게 충성을 바치는 진짜 더러운 존재로 생각하는 사람들이었거든요. 진짜 용서할 수 없어. 우리 유대인으로서의 위엄과 자존심을 버렸고 하느님께 커다란 죄를 지었고, 야, 그러면서 이 이야기를 들을 때 유대인들은 아마 감정적으로 이 둘째 아들에 대해서 완전히 딱 끊어졌을 거예요. 정말 들으면서 기분이 나쁜 거죠.
유대인으로서는 완벽하게 더럽혀진 상태예요. 내적으로도 그렇고요. 아버지를 제대로 섬기지도 않고 버린 것도 그렇고요. 십계명을 완전히 위반하는 거죠. 그리고 육적으로도 타락했고요. 그리고 전례적으로도 예배드릴 수 없는 존재예요. 더러워졌기 때문에, 부정하기 때문에. 완전하게 하느님의 은총을 받을 만한 가족들로부터 끊어진 상태인 거죠. 유대인이 아닌 거죠. 이 유대인들이 듣기에는. 자, 그런데요. 감사하게도 이 둘째 아들이 마지막 순간에 돌이켰어요. 할렐루야. <laughs> 마치 예수님 옆에 있던 한 강도처럼 아주 마지막 순간 정말로 자기가 완전히 죽어서 사라질 상황에 처하니까 정신이 든 겁니다. 자신과 아버지의 관계, 자신의 정체성을 깨달은 거예요. 아, 내 아버지가 계시지. 나는 그분의 아들이지. 그리고 자신이 아무리 정말 버려져야 할 짓을 했을지라도 자신의 신분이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그 사실이 변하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자신을 받아주실 수 있는 그 아버지의 사랑을 믿었어요. 그 사랑을 신뢰했어요. 그랬기 때문에 돌이킬 수 있었던 거죠. 비록 죄인이었지만 아버지하고 있을 때도 떨어져서도 정말 끝까지 죄인이었지만 완벽하게 타락했지만 하느님의 사랑에 대한 앎과 진짜 그 지식과 그리고 그 사랑을 신뢰하는 마음이 이 아들에게는 있었던 거죠. 자, 18절을 보면요. 그 결정적인 증거를 보여줍니다. 아, 내가 잘못했구나. 그걸 알고 자신이 정말 죄인이라는 것을 이 사람이 진짜 봤다는 거를 말로 표현해요. 그리고 그걸 정말 인정했고 그 죄라는 게 정말 얼마나 악하고 한심한 것인지 얼마나 잘못된 것인지를 깨달았어요. 그리고 양심도 있어서 아버지를 찾아가되 아들로서의 자리를 요구하지 않는, 그것을 감히 바랄 수 없는 자신의 처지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요, 20절에 보면 정말 감격스러운 장면, 정말 감동스러운 장면이 연출돼요. 한쪽에서는 아들이 아버지를 향해서 완전히 낮아진 겸손한 마음으로 나아오고, 한쪽에서는 아버지가 멀리서부터 아들을 보고 마음이 북받치고 그 아들이 얼마나 고생했을지 아들의 입장에서 마음에 느끼면서 그 아들에 대한 사랑과 불쌍히 여기는 그 긍휼의 마음으로 아들을 향해서 나아가는, 이 양쪽에서 서로를 향해서 쏟아져 내려오는 그 온 마음으로 다시 만나고 하나가 되는, 다시 콜라오 되는, 본드로서 다시 붙여지는 그 장면을 연출하십니다. 우리 예수님 얼마나 탁월한 분이에요. 그쵸? 마치 드라마를 보여주듯이, 그 장면을 보여주듯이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그 느낌을, 그 상황을 느낄 수 있도록 해주신 거죠. 어쩌면 여태껏 한 번도 없었던, 이제는 다시는 떨어지지 않을 것 같은 더 깊은 진짜 콜라오를 가지게 되는 그 장면을 보게 되는 거죠. 이 둘째 아들은요, 하나님과 다른 편에 있는, 하나님과 대치하고 있는 어떤 존재들과 하나가 되었었어요. 그랬다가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나와 다시 하나님과 결합하고 생명을 되찾는 그 모습을 보여준 겁니다. 예수님을 구세주로 알아보고 돌이켜서 모신 그 세리들과 죄인들처럼요. 죄악에 빠졌어도 하느님께 속해야 된다는 것을 깨닫고 잘못을 깨닫고 목숨이라도 건지려고 돌이킨 그 돌이킴이 하느님께는 얼마나 귀하고 큰 것인지, 이 죄인들을 향하신 하느님의 아버지의 그 마음을 보여주신 겁니다. 아들이, 아버지, 저 정말 죄를 지었어요. 하느님께 지었고 아버지께 지었어요. 그래서 나는 아버지한테 아들로 올 수도 없고요. 저를 그냥 부디 아버지의 한 종처럼 여기고라도 저 좀 받아주십시오. 이렇게 요청을 했죠. 그랬더니 그 아버지가 뭐 얘야, 뭐 그런 거 아니다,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말 할 것도 없이 바로 그냥 바로 종한테 당신의 뜻을 실행하도록 합니다. 뭐죠? 대화할 것도 없는 일인 거예요. 이 아들을 다시 아들로서 되찾는 것이 바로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일인 거예요. 아버지는 그래서 더 할 수 없이 기쁘신 거예요. 이 아들에 대해서. 자, 그런데 한편으로 이 두 물줄기가 만나서 지금 너무 풍성한 기쁨을 누리고 있는 이 자리에 또 하나의 줄기가 다가옵니다. 그런데 이 발걸음은 달라요. 조심스럽고 은밀합니다.
바로 큰아들이 집으로 돌아오고 있었던 것이죠. 아버지를 위해서 일하는 그 밭에서 일하고 이제 집으로 돌아오는 지친 발걸음을 옮기는데 집 가까이에 오니까 동생이 그 패륜한 짓을 하고 아버지 돈을 내 것이 될 수도 있었던 그 분량의 재산을 가지고 나간 그 이후로는 한 번도 들을 수 없었던 기쁨의 소리, 그 소리를 듣고는 너무 놀랐겠죠. 그래서 이 아들은 그것을 알고 싶은데 바로 자기 집인데도 뛰어들어가지 못합니다. 아버지에게 직접 묻지 않아요. 그리고는 밖에서 종을 불러서 종하고 해결하고 교섭합니다. 죽었다 살아온 동생이 아버지를 가깝게 느꼈던 것보다 오히려 이 형이 아버지와 마음으로는 더 멀리 있었나 봐요. 살아있어도 자신에게는 죽은 것이나 다름없고 이미 마음으로 끊어내어서 없어진 이 동생을 받아들인다는 것도 어려웠지만 아버지가 개를 위해서 이 최상의 것을 쓰는 것을 용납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동생이 자기 자신의 것을 미리 가져가 버렸으니 그 남은 것 가지고 이만큼은 내 거야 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아버지가 지금 그 동생을 위해서 내 거를 쓰고 있는 거예요. 어찌 생각했든 동생에게 은혜라는 것은, 용서라는 것은 가당치 않다는 마음, 동생이 은혜 받는 게 싫은 마음, 마치 올바르게 살았던 내 자신이 그걸로 인해서 손해를 보는 것 같은 그런 손해를 당하는 것 같은 마음, 그것이 당시의 바리사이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이 가졌던 마음인 것입니다. 나는 얼마나 그 유혹과 어려움을 참고 올바르게 살아왔는데, 나는 잘해왔는데 그렇지 못한 자들에게 은혜로 복이 주어지는 건 싫은 거예요. 그게 내 민족이라고 하더라도, 같은 내 아버지의 아들, 내 형제라고 하더라도 싫은 거예요. 탕자는 알고 있었던 그 아버지의 사랑의 마음을 사실 정작 이 큰 형은 몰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형이 종을 불러내죠. 그래서 막 취조를 합니다. 어떻게 된 거냐. 종이 설명을 하는데요. 그 설명에서 우리가 파티를 여는데 그 파티를 여는 이유가 아들을 돌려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기쁨의 파티를 하는 겁니다. 라고 표현합니다. 돌려받는다. 어떤 조건이 맞았기 때문에, 어떤 행동을 취했기 때문에 받아들이고 맞아들이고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그건 별로 중요하지 않고 그 존재가, 그 아들이라는 존재, 내 마음에서 떼어낼 수 없는 다른 것과 바꿀 수 없는 그 존재가 잃어버려졌었는데 나에게 다시 주어졌다. 나에게 다시 돌아와졌다. 다시 돌려받아진 그 상황에, 그 사실에 감사와 기쁨을 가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하느님께서 죄인들이 돌이켜서 돌아왔을 때 이런 감사와 기쁨을 느끼신다는 겁니다. 너 다시 돌아와서 이렇게 뉘우치고 이렇게 이렇게 돌이킨다고 하니까 믿어보겠어. 혹은 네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까지 고생하고 왔으니까 내가 봐주겠어. 어디 하는 말을 들어보자. 네 말이 그럴듯하네. 좀 받아줄 만한 것 같네. 이런 게 아니고요. 그 아들이 무슨 말을 하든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떤 상태로 돌아왔든, 얼마나 더러움에 빠져서 있다가 그 상태로 돌아왔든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아들이 돌아왔다는 것이, 내 삶에 다시 아들로 왔다는 것 자체가 너무 기쁘고 감사한 거예요. 다시 그 아들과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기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버지께는 그 살찐 송아지, 그게 100마리가 드는 잔치였으면 그렇게라도 했겠죠? 그 말을 듣자 형은 분노했는데 그 분노는 어떤 분노냐면요, 안에서부터 갑자기 어떤 상황을 닥쳤을 때 확 치밀어 오르는 분노예요. 그렇게 확 치밀어 오르는 그런 분노는요, 본능적인, 그리고 무의식에서부터 올라오는, 정말 사람의 깊은 내면에서부터 올라오는 분노거든요. 그 말을 듣자 분노가 나왔다는 거예요. 집에 들어가는 것도 거부했어요. 그 아들과 그렇게 행동한 그 아버지에 대한 항의하는 마음, 아버지가 잘못했다고 비난하는 마음, 그리고 함께하지 않겠다는 자기의 의지, 그런 마음인 거죠. 이제는 마치 본인이 둘째가 아니라 이제는 본인이 집에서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아버지가 나와서 여러 가지로 다독이니까 이 아들이 그 말을 듣지 않고 뭐라고 항의를 하냐면 나름대로 논리를 세워서 아버지를 공격합니다. 그러면서 동생을 가리켜서 뭐라고 표현하냐면 당신의 그 아들이 라고 <laughs> 표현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자기하고는 이미 관계가 없는 거예요. 아버지는 끊어내지 않았는데 자기는 이미 그 동생을 끊어낸 거예요. 그때 아버지가 이렇게 말씀해 주시죠.
너는, 이렇게 강조하세요. 헬라어로 보면 너는 나 이미 너 보고 있어. 넌 나한테 중요해. 그걸 말이라고 하니? 너는 내가 이미 보고 다 인정하고 있어. 이런 뜻이에요. 너는 항상 나하고 같이 있잖아. 내 거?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거? 그거 다 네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나는 이미 둘째 아들에게 재산을 내어줄 때 내 것은 다 포기했어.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 같은 거, 이거 네 거야. 내 게 아니야. 나는 너를 일꾼으로 내 밑에서 일하게 하려고 너 데리고 있었던 거 아니야. 나는 너의 아버지기 때문에 너하고 같이 살고 있었던 거야. 너하고 하나로 살고 있었던 거야. 넌 아니니? 나의 이 충만하고 부족함이 없는 이 모든 것들, 이 은혜가 충분히 너에게 있어. 다 너의 거야. 네가 잃어버리는 거 없어. 그런데 그것과 아버지인 내가 죽었다가 살아났고 잃어버렸다가 다시 찾은 이 아들 때문에 기뻐하는 것은 지금 너의 그것과는 다른 얘기야. 이렇게 설명합니다. 사실 이 큰아들이 불평했던 것은 말이 되지 않아요. 아들이 만약에 좀 쉬고 싶었다. 다른 사람들을, 친구들을 초대해서 뭔가 먹고 싶었다. 그런 부분이 있었다면 자기 아버지, 자기 집이니까 취할 수 있었죠. 문제는 큰아들이 아버지와 함께 있으면서도 아버지와 관계가 없다는 게 문제인 거예요. 그게 이 바리사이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의 문제였던 거예요. 죄인들이 죄에 빠졌다가 돌아온 것은 아버지 입장에서 하나의 커다란 문제가 해결되는 기쁜 일인 거예요. 근데 이거는 이 나하고 몸 붙어 있지만 보기에는 같이 있는 것 같지만 마음은 천리 만리 떨어진 다른 나라에 가 있는 이 아들과 하나 되지 못하는 것이 더 고통스러운 거예요. 예수님께 이 말씀을 들었던 바리사이파인들과 율법학자들은 자신들이 이 형과 같은 마음이었다는 걸, 하느님의 마음이 죄인들을 향해서 어떤 마음이라는 걸, 그 죄인들이 용서받고 은총을 얻는 것이 그들이 누릴 은총과 칭찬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것, 그걸 이해 못하고 스스로 죄인을 받으시는 하느님을 거절하면서 떨어져 나가는 것, 그것이 잘못된 거라는 것을 이들은 알았을까요?
그런 사람이 그 중에 있었다면 참 좋았을 거예요. 자, 이제는 누가 아버지와 연합할, 콜라오할 때일까요? 우리 친구들이 하느님의 사랑과 죄인들에 대한 나의 마음이 어떠한지 잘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전했습니다. 아멘.